왜 이렇게 아련하게 쳐다봐, 도담아? 볼때기도 못 만지게 하면서 왜 이렇게 아련하게 쳐다봤어? 그러면 볼때기 만지게 해주든지. 볼때기 조금만 만져볼게. 아니, 이렇게 볼때기 이렇게만 할게. 그럼 안 만지고 이렇게. 아유, 말랑말랑 귀여워. 밤 산책 가자고 쳐다봤지 너. 왜 밤 산책 안 나가 형아? 그거야? 나가려고 했지. 형 막 밥 먹고 와가지고 한 5분만 쉬었다 나가려고 그랬지. 밤 산책 갈까? 귀 쫑긋하는 거. 밤 산책 갈까? 동네 한 바퀴 돌고 올까? 밤 산책으로? 응? 산책 나갈까? 어떡할까? 피곤한데 그냥 쉴까? 그렇게 알 수 없는 눈빛을 쏘지 말고 의사 표현을 해줘. 산책 갈까? 잘까? 산책 갈까? 잘까? 산책 갈까? 밤 산책 갈까? 도담아? 산책 갈 거야? 산책 갈 거야? 싫어? 귀찮으니까 만지지 마. 그럼 밤 산책 안 갈 거야? 오늘은 밤 산책 생략해? 어떡할 건데? 답을 다오, 강아지야. 밤 산책 안 하면 형도 좋지. 아, 간만에 좀 푹 좀 쉬고. 더 늦으면 못 가. 지금 나가려면 지금 나가야 돼. 밤 산책 갈까? 그걸 뭐 굳이 물어봐. 그냥 나가야지. 그러는 거야? <laughs> 귀여워. 여기 눈 이렇게 된 거 봐. 눈이 여기 꺽쇠같이 됐어. 산책 갔다 오자 그러면. 알았어. 밤 산책 갔다 오자. 밤 산책! 밤 산책 갔다 오자. 가자. 가자.
어쩌 기지개 켰어. 물 마시고. 물 안 마셔? 문 열어. 옳지. 나가자. 너무 세게 당겼잖아. 가자. 갔다 오자. 한번 갔다 와보자. 아이뻐. 출동! 친구가 놀랬어. 안녕. 나이트 커피 한 잔 할까? 어? 마감했나? 마감했네. 아, 커피 한 잔 하려고 했더니. 어? 아니네. 안쪽 키오스크? 커피 한 잔. 아, 귀찮다. 그냥 가자.
아이고 좋아.
아이고 야, 사람 좋아.
좋아 좋아. 알았어.
먹을 게 없네.
원래 좋아해. 사람 좋아해.
땡치라. 아이고.
아이고. 골든리트리버 원래 사람 좋아해.
아이고. 이뻐 죽겠네.
갈 거야 이제? 가자.
사람 좋아해 원래.
가자. 술 취한 형아들이야.
하천변이 공사 중이라 사람이 없으니까 아주 그냥 도담이가 신나게 놀만하네, 밤에는. 가자. 아니야, 집에 가야 돼. 늦었어. 늦었어. 11시 넘었다고. 집에 가야 돼.